사람은 고쳐 쓸 수 없다. 어떠세요? 이 말 들으면 뭔가 좀 단호하다, 심지어는 좀 차갑다 이런 느낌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오늘 우리가 다뤄볼 이야기가 바로 이 한 문장에서 시작되거든요. 근데요, 이 도발적인 생각 안에 어쩌면 우리를 그토록 힘들게 했던 수많은 관계의 실타래를 풀어낼 아주 중요한 열쇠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저와 함께 그 속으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시죠.
열 개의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아, 이 속담은 정말 모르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 아무리 깊은 물속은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어도 사람 마음속만큼은 도무지 알 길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살면서 아, 진짜 이 말이 맞네 하고 무릎을 탁 쳤던 순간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바로 이 오래된 지혜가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네, 바로 이거죠. 도대체 왜? 우리는 왜 그렇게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걸 어려워하고 또 어떻게든 그 사람을 바꿔보려고 애쓰다가 결국엔 지쳐버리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잠시 관점을 아주 아주 넓게 거의 우주적인 스케일로 한번 키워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실마리는 바로 아주 오래된 동양 철학이죠. 천지인 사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늘, 그리고 땅, 그리고 사람. 이 거대한 세계관이 인간의 본질에 대해 과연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보세요. 하늘은 끝도 없이 넓어 보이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처럼 일정한 법칙을 따르잖아요. 땅은 또 어떻고요? 아무리 광활해도 우리가 지도를 그려서 그 넓이를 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요? 하늘과 땅과는 다르게 인간만이 유일하게 근본적으로 예측이 불가능한 존재라는 겁니다. 이 거대한 우주의 질서 속에서 딱 인간만이 그 깊이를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존재라는 거죠.
와, 이 비유를 보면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됩니다. 원자료에서는 인간 내면의 에너지를 설명하면서 이게 그냥 쌓여있는 에너지가 아니라 밖으로 마구 분출되는 자유에너지라고 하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축구공이나 농구공처럼 딱 예측 가능한 궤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대신에 어디로 튈지 아무도 모르는 럭비공처럼 이리저리 부딪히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바로 이 통제 불가능한 에너지, 이게 바로 우리가 사람을 이해하기 그토록 어려운 핵심적인 이유라는 겁니다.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사람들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기서 아주 강력하면서도 딱 들으면 바로 이해되는 비유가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사람을 나비와 똥파리, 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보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정말 극명하게 갈리죠. 나비 같은 사람은요, 조용히, 그렇지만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세상에 좋은 것들, 그 꿀을 놓아서 더 달콤한 걸 만들어내요. 그리고 꽃가루를 옮겨서 세상을 향기로운 꽃밭으로 가꾸죠.
한마디로 건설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똥파리 같은 사람은 정반대입니다. 나타날 때부터 웽웽 시끄럽잖아요. 그리고 꼭 안 좋은 곳, 냄새나는 곳만 찾아다니면서 오물을 퍼뜨려요. 결국 나비가 힘들게 가꾸어 놓은 그 예쁜 꽃밭까지 망쳐버리고 말죠. 파괴적이고 주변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사람들이랄까요? 자, 여기서 잠시만 멈춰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주변에는 어떤 나비가, 그리고 또 어떤 똥파리가 떠오르시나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늘 똥파리를 어떻게든 나비로 바꿔보려고 온 힘을 다하다가 상처받고 지치곤 하잖아요. 하지만 이 자료는 그게 불가능한 일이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일까요? 왜 사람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는 걸까요? 이제 그 진짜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람이 왜 바뀌지 않는가에 대해서 이 자료가 제시하는 관점은 정말 심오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그냥 백지 상태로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보다 먼저 이 땅을 살았던 수많은 조상들의 결과물이자 총합체라는 거죠.
이 문장이 주는 무게감이 느껴지시나요? 지금의 나라는 존재가 온전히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셀 수도 없이 많은 조상들의 삶과 선택이 전부 응축되어서 지금의 내 본질을 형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수많은 조상들이 나비의 삶을 살았는지 아니면 똥파리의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어요.
그리고 바로 그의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것, 또 내가 살면서 쌓아가는 모든 행동의 총합을 우리는 업이라고 부릅니다. 이 자료에서는요, 업을 그냥 종교적인 개념으로만 보지 않아요. 마치 이 세상에 중력이 작용하는 것처럼 피할 수 없는 하나의 거대한 물리법칙과 같다고 설명합니다.
이 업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비유가 또 정말 기가 막힙니다. 첫 번째, 우리는 매 순간 분무기처럼 세상에 내 행동, 즉 업을 뿌리고 다닙니다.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전부 다요. 두 번째, 그렇게 뿌려진 업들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거대한 깔때기처럼 한 곳으로 전부 모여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렇게 응축된 업은 결국엔 레이저 광선보다도 더 강력하고 날카로운 힘이 되어서 정확히 자기 자신에게로 되돌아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필귀정, 뿌린 대로 거둔다는 진리가 바로 이런 원리인 거죠.
자, 지금까지 인간의 본질이 왜 변하기 어려운지에 대한 깊은 철학적 탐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런 오래된 지혜가 지금 이 순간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그 현대적인 의미를 지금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인공지능 혁명의 한복판을 살고 있잖아요. 수많은 기술들이 인간의 능력을 대신하고 또 뛰어넘고 있죠. 바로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기계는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요, 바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철학적 통찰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핵심 기술이 바로 분별심입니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건 단순히 사람을 좋다 나쁘다 이렇게 편가르고 차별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상대를 바꾸려고 애쓰는 헛된 노력을 멈추고 그 사람의 본질이 나비인지 똥파리인지를 있는 그대로 꿰뚫어보고 명확하게 알아차리는 능력입니다. 이건 냉정한 판단이라기보다는 내 소중한 에너지를 지키고 현명한 관계를 맺기 위한 필수적인 지혜라고 할 수 있죠.
와, 이 표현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절대 반지. 모든 것을 지배할 수 있는 궁극의 힘을 상징하잖아요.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에 이 분별심이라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마치 절대 반지를 손에 낀 것처럼 세상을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누구와 함께 일해야 할지, 누구와 인생을 나눠야 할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누구를 멀리해야 할지를 아는 것. 이것이야말로 다가올 미래 사회에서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 될 거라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찬찬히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친구 관계, 가족, 그리고 스쳐 지나가는 그 수많은 인연 속에서 여러분은 향기로운 꽃밭을 만드는 나비와 모든 것을 망가뜨리는 똥파리를 명확하게 분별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들을 바꾸려는 헛된 노력을 이제는 멈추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한 다음 현명하게 거리를 둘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앞으로의 삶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게 될지도 모릅니다.